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하시는 거야? 뭐 하냐고?
어, 샌딩하죠, 뭐예요?
음, 달인 도마들이네요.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?
왜요?
다리 있는 도마?
그죠? 띠열장 도마 만들어서, 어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장 만들어서, 이제 물 샌딩까지 맞춰서 이제 다시 본 샌딩 들어가서 이제 마무리 하려고요.
음, 음. 하, 그래요?
그렇죠? 그래서 고양이 소리가 나네.
<laughs> 고양이가 할 말이 있나 봐. 당신이 아까 소리 질러서.
또, 또 쥐나 안 잡아다 놓을까 걱정되네.
<laughs> 고양이가 좋아해야지 쥐 잡아오는 거야. 그냥 잡아오는 거 아니야.
이런 거 참 예쁘죠?
음, 예뻐요.
어, 다리가 있어서
음.
왜 보면
<laughs>
공간이 이만큼 뜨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이 띠열장 도마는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다리가 있는 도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양면 도마처럼 양면은 다 못 쓰지만 이 한쪽 면만 쓰기 때문에 훨씬 더 위생적이고, 그리고 도마가 이렇게 그 뭐랄까 떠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편해요.
음. 예, 예. 떠 있으니까. 음,
부엌에서 무슨 썰거나 이럴 때.
음, 그렇구나.
네.
끊을게요.
네.
감사.
네.